얼마 전 저희 집 아이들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아빠, 아빠는 제가 커서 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 순간 뭔가 떠오르는 것이 없었습니다. 생각이 많아지던데요. 아, 이거 뭐라고 해야 하지? <laughs> 그래서 제가 평소에 해주던 말을 다시 들려줬습니다. 아빠는 너희가 무엇이 되느냐보다 어떤 사람인가가 더 중요해. 명사보다 형용사가 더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뭐 나쁜 의사, 나쁜 사업가 이런 것보다 좋은 의사, 좋은 사업가가 되어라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을 막 들려주다 보니 애들이 이럽니다. 아니, 아니, 학교에서 꿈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라는 숙제를 내주는데 왜? 한마디로 제가 도움이 안 되는 잔소리만 했던 겁니다. <laughs> 저희 어릴 때도 학교에서 꿈, 장래 희망을 참 자주 조사를 했습니다. 그때는 넌 꿈이 뭐니 물어본 게 아니라 장래 희망을 조사를 해가지고 학생 기록부에 적어놨었죠. 근데 모범 답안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참 희한하게도 조사할 때마다 항상 빠지지 않는 단골 메뉴 4가지가 있었단 말이에요. 의사, 판사, 대통령, 과학자. 제가 어릴 때 이 4가지는 빠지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그만큼 선호하는 장래 희망, 그리고 오늘 우리들이 품고 살아가는 꿈을 보면 특징이 있단 말이에요. 어떤 특징이 있죠? 다른 사람에게 존경받으며 살아가는 사람, 그리고 자랑스럽게 누군가에게 내가 하는 일을 말할 수 있고 더불어 돈도 많이 벌어야죠. 이제 이런 일들을 사람들이 선호해요. 제가 종종 보는 TV 프로그램 중에 나는 솔로, 자랑입니다. 나는 솔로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자신과 맞는 사람을 찾아가는 그런 내용이에요. 저는 그 프로그램을 보다가 가장 재미있는 부분이 어느 부분이었냐면 자기소개 시간이에요. 자기소개를 하기 전에는 그냥 뭘 봐요? 외모, 느낌, 이것만 봐요. 그리고 그것으로 사람에 대한 느낌, 감정, 호감을 느끼게 되죠. 근데 자기소개 시간이 되면 이제 출연자 한 명 한 명이 자신의 취미, 직업, 심지어 재산, 난 집이 몇 채 있다, 이런 것까지도 다 공개를 해요. 자, 이것이 공개되는 순간 많은 경우 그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져요. 그 사람에 대한 생각이 바뀌더란 말이에요. 아, 저 사람이 이런 사람이었어. 와, 다르게 보이는데, 다르게 보이는데. 사람들이 선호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은요, 자기 소개할 때 어떻게 소개하는지 아세요? 자랑스럽게 소개해. 떳떳하게. 저는 이겁니다. <laughs> 자랑스럽게 소개하고 출연자들은 우와 이런. <laughs> 그만큼 선호하는 일을, 돈 많이 버는 일을 하면 사람들이 우러러보게 되죠. 우리 사회에도 이런 직업들이 있어요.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그래서 사람들이 어릴 때 꿈으로 품는 직업이 있단 말이에요. 오래전 유대인 사회는 어땠을까? 모든 시대, 모든 사회에는 사람들이 존경하는 사람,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직업이 있단 말이에요. 오래전 유대인 사회도 마찬가지였어요. 여러분, 유대인 사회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유대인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을 믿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내 삶의 기초이고 너의 삶의 기초이면서 사회의 기반을 이루고 있단 말이에요. 더 쉽게 말하면, 자, 안식일이 되면 모든 점포들이 문을 닫습니다. 그러니 안식일 전에 슈퍼 갈 사람은 다 갔다 와야 돼. 그리고 모두가 교과서처럼 뭘 봐요? 토라, 성경을 읽습니다. 이마와 손에 뭘 메고 다니죠. 쉐마 말씀을 달고 다녀요. 돼지고기 안 먹어요. 신앙이 사회의 기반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유대인 사회 속에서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인정을 받는 사람들 중에 어떤 부류의 사람이 있었냐면 종교 지도자들, 상당한 지위를 가진 사람들이에요. 자, 마태복음 23장 6절과 7절을 보세요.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선생이라 칭함 받는 것을 좋아하는 종교 지도자들. 한마디로 예수님이 활동하던 시절에 서기관들, 바리새파 사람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이런 대접받으며 살았단 말이에요. 그들은 어디에 가면 윗자리로 모십니다. 오셨어요. 여기 앉으세요. 높은 자리. 그리고 사람들이 문안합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그만큼 사람들의 존경과 대접받던 사람들이에요.
오늘 빌립보서를 읽었는데 빌립보서 누가 썼죠? 바울이 썼습니다. 바울도 충분히 이러한 자리에 오를 수 있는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자, 성경 구절을 보세요. 사도행전 22장 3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릴게요. 나는 유대 사람입니다. 길리기아의 다소에서 태어나서 이 도시 예루살렘에서 자랐고 가말리엘 선생의 문하에서 당시 최고의 랍비입니다. 요즘으로 치면 서울대입니다. 서울대. 거기에서 우리 조상의 율법의 엄격한 방식을 따라 교육을 받은 사람이에요. 수재인 거죠. 그래서 나는 오늘날 여러분 모두가 그러하신 것과 같이 하나님께 열성적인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종교적인 사람이었어요. 어려서부터 잘 배워온 사람이에요. 그리고 빌립보서 3장 5절 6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나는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민족 중에서도 베냐민 지파의 자손이며 히브리인 중에서도 히브리인입니다. 모세의 율법은 내 인생의 안내자 역할을 하여 나는 율법을 가장 엄격히 지키는 바리새인이 되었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것에 너무나 열심이었으므로 교회를 핍박하기까지 하였습니다. 내가 모세의 율법을 지키고 따르는 데 있어서는 그 어느 누구도 허점을 찾을 수 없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유대인 사회 속에서는요, 지금 말한 일이 오늘 우리의 시선으로 보면 아, 신앙생활 열심히 했네 정도로 보이겠지만 당시 유대인 사회 속에서 이렇게 살았다라는 것은 첫 번째, 자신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일이면서 두 번째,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일이기도 하면서 세 번째, 실제적인 이익이 생기는 일이었단 말이에요. 실제로 바울은 자신의 과거의 이러한 삶이 자기에게 이로웠다고 합니다. 자, 빌립보서 3장 7절을 새 번역으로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나는 내게 이로웠던 것은 무엇이든지 그리스도 때문에 해로운 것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자, 이로웠다고 하죠. 이로웠다는 말은 나에게 돈이 되는 일이었습니다. 이익이 되는 일이었습니다. 내가 입지가 탄탄해지는 일이었습니다. 해로운 것이라는 말은 나에게 손해가 났습니다. 손실입니다라는 뜻이거든요. 바울의 과거의 삶은 분명 자신에게 이로운 삶이었어요. 이익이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쉽게 놓을 수 없는 삶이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그런데 7절을 보세요. 나는 내게 이로웠던 것은 지금까지 이로웠는데 그리스도 때문에 해로운 것으로 여기게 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내 모습이 분명 나에게 이롭단 말이에요. 사람들의 존경을 받죠. 이익이 생겨나고 있죠. 그런데 예수님 믿기 전의 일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을 알고 나니까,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사실은 이것이 나에게 해로운 것이더라 라는 것을 발견한 겁니다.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데 해로운 거예요. 돈이 되는데 해롭더라는 겁니다. 왜? 내가 배우고 익힌 것들이 그리스도를 아는 일에 방해가 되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계속 살아가는 것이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일에 방해가 되었고 그분의 십자가의 은혜를 등지면서 살아가는 일이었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일이었기 때문에 내가 존경을 받는 일이라도 돈이 되는 일이라도 이건 해롭다 해롭다 라고 내가 여기게 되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럼 이제 선택해야죠. 선택해야죠. 알면서도 살던 대로 살 것인가? 알았으니 주를 따를 것인가? 선택을 해야 돼요. 고민되는 일입니다. 근데 그는 결단을 해요. 일단 멈춰요. 지금까지 나에게 이루었던 것을 계속 쫓아가는 일을 멈춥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을 정돈을 하고 재정비를 해요. 자, 8절을 보세요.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모든 것을 잃었다. 그 모든 것을 오물로 여긴다. 개역개정에는 배설물이라고 하죠. 똥처럼 싸버리는 거예요. 버리고 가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내 인생을 다 바쳤는데. 아까 말했잖아요. 가말리엘 문화에서 배웠다고. 율법을 하나도 어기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며 살았다고. 그것을 나의 의로 삼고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존경하고 있는데 그걸 배설물처럼 다 쏟아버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고 싶다. 내가 주님 안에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고 싶지, 이거 따라가면서 사람들의 존경받는 사람으로 인정받고 싶은 게 아니다. 단지 주님 안에 있고 싶다. 그래서 그는 멈추고 버리고 채워갑니다.
그랬더니 그에게 이런 바람이 생겼더라. 10절과 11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여 그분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부활에 이르고 싶습니다. 그가 무엇을 바라게 되었는지를 잘 보세요. 지금까지 쫓아왔던 나에게 이로움이 되었던 존중받고 돈이 되는 것을 바란 게 아니라 첫 번째, 그리스도를 알고, 둘째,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셋째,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여, 넷째, 그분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 이렇게 됨으로써 내가 이루고 싶은 최종적인 목표가 있는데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부활에 이르고 싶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의 의미를 좀 새겨봐야 되겠습니다. 이게 오늘의 핵심이에요. 이 말의 의미가 뭘까? 먼저 그리스도를 알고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를 알고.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어떤 지식을 얻어서 그것을 암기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해되시나요? 제가 여러분에게 뭔가를 가르쳐드리고 그걸 외우고 이것도 아는 거지만 여기서 말하는 알고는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제가 지난주 예배를 드리고 택배를 보낼 것이 있어서 박스를 구하려고 어딜 갔을까요? 굳이 이마트까지 갔습니다. 다른 데서는 박스를 가져가면 어르신들에게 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마트를 갑니다. 이마트를 가서 박스를 가져오려고 했는데 간 김에 저녁을 먹고 가자. 그죠? 파스타를 팔길래 파스타를 사 먹었어요. 근데 식당에서 저희 집 둘째 아들이 표정이 이상해요. 계속 이러면 마스크를 쓰고 있었는데 입술이 이만큼 튀어나온 게 보이는 것 같아요. 저는 압니다. 왜 그러고 있는지. 딱 이 녀석이 이런 표정으로 이렇게 있을 때 왜 이렇게 했는지 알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야, 너 장난감 보고 왔지?
아빠 박스 줍는 동안 장난감 보고 왔지? 뭐가 좋아 보이던데? 그랬더니 아니야, 됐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네 돈으로 사라고 안 할게. 아빠가 사줄게 라고 했더니 갑자기 얼굴이 회색빛에서 생기가 돌고 눈빛이 초롱초롱해지면서 정말? 이렇게 되는 거죠. 저는 제 아들을 압니다. 이 말은 아들의 행동을 이해하고 그 말을 이해하고 그 이면 속에 있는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거죠. 알고 있다. 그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뭘 잘 먹는지 이게 아는 거잖아요. 요한복음 10장 14절과 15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예수님의 양이 되고 싶었던 거예요. 주님이 나를 이해하시는 것처럼 나도 주님을 이해하고 싶은 거예요. 나를 위해 목숨을 버리신 그 주님을 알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나를 지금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지 알기를 원했어요. 아, 주님이 그래서 이렇게 하셨구나. 주님이 그래서 이런 말씀을 나에게 주셨구나. 그 주님을 알고 싶어 했어요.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과거의 이익이 아니라 뭐다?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고 그가 바랬던 것은 그분의 무엇을? 부활의 능력을 깨닫기를 바랬다. 여러분, 부활의 능력은 누구의 능력입니까? 내 능력인가요? 내가 연구하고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인가요? 부활의 능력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렇죠? 바울이 깨닫기를 바랬던 것은 나의 절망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능력이 부활에만 사용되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김치를 잘 담아요. 김치만 잘 담을까요? 김치찌개도 잘 끓이고 된장찌개도 잘 끓여요. 부활의 능력이 부활에만 사용되겠는가? 죽음이라는 절대적인 절망의 자리에서도 소망을 주신 것이 우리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입니다. 그 능력을 가지신 분이 지금 나의 환난을 건져내지 못하시겠는가?
나는 넘어질지라도 내 삶을 일으키는 것이 그분의 능력에 있다. 그분의 능력을 깨달아야 내가 이것을 이겨낼 수 있다. 지금 감옥에 있잖아요. 빌립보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있잖아요. 우리를 일으키는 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다. 그러니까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싶은 거예요. 나의 의로움이 나를 의롭게 하는 것이 아니다. 주님의 부활의 능력이 나를 의롭게 한 것이다. 내 삶 나의 계산대로 살아가는 것 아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바울은 이것을 깨닫기를 원했어요. 그래야 교만하지 않을 수 있지. 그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 능력으로 오늘을 내가 살아가기를 바랬던 것, 그게 바울의 고백이에요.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래서 그가 동참하고 싶었던 일이 있었다고 하죠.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여. 여러분, 주님의 고난은요, 목적이 있는 고난이었습니다. 선택한 고난이에요. 일부러 당한 고난이에요. 이해되시나요? 주님의 고난을 우리가 다른 말로 십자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지셨던 십자가의 가장 큰 특징이 무엇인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십자가의 가장 큰 특징이 뭔가요? 나의 고난으로 너를 살려낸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는다. 십자가를 지는 일은 다른 말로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2장 12절을 보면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무엇을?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저는 이 말씀이 마태복음 16장 24절의 말씀과 의미가 통한다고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주님의 고난에 동참한다는 것은 그분의 뒤를 따르다가 누군가를 살리려다가 겪는 불이익에 대하여 마음 상하지 않고 살아가겠다는 것이고, 그것을 나의 손해로 여기지 않겠다는 것이고, 그 일로 누군가가 세워지고 그 일로 누군가가 살아난다면 그 일을 통하여서 주님처럼 누군가를 사랑하며 살 수 있다면 그 일을 택하겠다는 뜻입니다.
나에게 이로운 것만 생각하면서 살아갈 때는 작은 손해에도 낙심하고 분노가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겪는 고난은 그 일을 통해서 사람을 살려내고 그 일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오늘도 이루게 되는 것이고, 내가 그렇게 고난을 당할 때 부활의 능력을 통하여서 내가 또 일어나게 되는 것, 이 모든 일들을 자신의 삶 속에서 실현하고 싶었던 것이 바울의 바람이었습니다. 작은 것에도 분노하고 작은 손해에도 분노하는 오늘 많은 사람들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죠. 바울은 이렇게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고 싶어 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본받고 살아갈까요, 여러분? 무엇을 본받고 싶어서 교회에 나오시나요? 교회는 주님을 본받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주님을 본받아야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을 닮아가게 되겠죠. 바울은 그 일을 실제로 꿈꿉니다. 이것이 그가 그로운 삶을 멈추고 멈춘 자리에서 자기를 비워내고 새롭게 채워졌던 일들이에요. 그리스도를 알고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주님의 고난을 따라가고 그분을 본받고, 이 일을 통해서 그가 궁극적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었다고 하죠. 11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리하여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부활에 이루고 싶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두 가지 의미로 이해가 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예요. 그죠? 부활해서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되는 것. 첫 번째 의미. 두 번째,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 가운데서 오늘을 거듭난 사람답게 살아가고 싶다는 내용입니다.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부활에 이르고 싶습니다. 영원한 생명, 거듭난 자로서의 오늘 삶을 살아가고 싶다, 이런 내용입니다. 내일이 없는 사람은 당장 오늘 좋은 일만 하면서 살아갈 거예요. 예전에 이런 만화를 본 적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병원에서 다 검진을 받았는데 이거 어떡하죠? 너무 마음 아픈 일인데 한 달을 넘기시기 힘들 것 같습니다.
너무 절망되었지만 나에게 남겨진 한 달을 내가 하고 싶었던 거 다 하고 싶고 다 하고 죽고 싶었어요. 막 돈도 빌리는 거예요. 어차피 죽으면 끝이니까. 돈도 빌리고 대출도 받고 그거 가지고 펑펑 쓰면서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했어요. 근데 한 달이 지났는데 안 죽는 거예요. 병원에 가보니까 죄송하답니다. 정말 죄송한데 다른 환자로 착각했다고. 너무 건강하시다고. 앞으로 한 40년 더 사실 것 같다고. 내 삶이 더 길게 있다는 것을 알았으면 이렇게 하지 않았을 텐데. 내일이 있는 사람도 오늘을 함부로 살지 않습니다. 그죠? 우리는 영원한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바울은 그 부활을 바라보면서 오늘을 그 소망 안에서 주님 안에서 바랄 것을 바라고 주님 때문에 새로운 것을 품고 살아갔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게 되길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 텐데 오늘 봤던 내용들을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는 말씀을 읽으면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7절입니다. 나는 내게 이로웠던 것은 무엇이든지 그리스도 때문에 해로운 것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모든 것을 잃었고 그 모든 것을 오물로 여깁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으려고 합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여 그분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부활에 이르고 싶습니다. 무엇이 나에게 이롭고 무엇이 나에게 해로운지 주님을 만나고 완전히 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멈추고 비울 것을 비우고 채울 것을 채우고 바랄 것을 바라며 살아가는 복된 주님의 사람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멈추고 비우고 채우고 바라며 살아가다 보니 그동안 내가 나에게 이로운 것이라 여겼던 것들 가운데 해로운 것이 보이고 이것은 나에게 손해가 아닌가 생각되었던 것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며 즐겁게 살아가는 길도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때문에 내 마음속에 있는 가치가 변화되어지고 내가 선택하는 선택이 바뀌어지고 내 마음의 기쁨의 이유가 달라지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구합니다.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이 주신 소망 안에서 기뻐할 수 있고 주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 안에서 내 삶을 다듬어가는 거룩함이 있게 하옵소서. 그러한 우리를 부활의 능력으로 감싸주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근심 없이 살아가는 인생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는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